한인타운의 한 호텔 앞. 정부 허가가 있는 택시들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지만 불법 택시가 손님들을 낚아채갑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싼 요금이 좋기도 하지만 사고 발생 시 책임을 지지 않아 그야말로 사회에 필요악인 셈입니다.
개인 용도의 자동차로 택시 영업을 했다라는 게 밝혀지면 보상을 안 합니다. 개인 용도로 사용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보험 사기로 나중에 걸릴 수도 있어요.
불법 택시는 해가 지면 부르는 것이 요금이 되고 장거리를 갈 때 그야말로 택시 요금은 기사 마음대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3불이면 3불인 거지. 12시 넘었다고 5불 달라고.
합법 택시일 경우 차 보험만 해도 연간 5,000달러에 달하는 상업용 보험에 가입돼 있지만 불법 택시일 대부분은 일반 보험이나 무보험이기 때문에 사고로 이어지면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큰 사고가 났는데 불행하게도 이제 탑승자는 이제 중상을 입었고 운전자는 이제 현장에서 도주를 해서 차를 버리고 도주를 해서 어디 아무 곳에서 보상받을 수도 없고 그런 결과가 초래했던 사건이 있었는데.
불법 택시 기사들은 전화를 받고 택시를 보내주는 회사 측, 일명 베이스의 20에서 30% 정도의 수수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정작 따지고 보면 불법 택시 기사는 저임금을 받는 직원인 셈이고 큰 몫을 챙기는 것은 불법 택시 회사 측이라는 말입니다. 합법 택시는 시정부에서 택시 면허 허가를 받은 옐로우캡, 벨택시 등을 의미하며 주정부가 발행하는 운송면허 TCP 면허로 영업하는 리무진 서비스 두 종류가 있습니다. 불법 택시 회사 측은 광고를 내기 위해 택시 가운데 차 한 대만 주정부 허가를 받아 당당하게 주정부 허가가 있는 택시라고 광고를 내 일부 소비자들이 뒤통수를 맞는 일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한인타운 내 불법 택시가 뿌리 뽑히지 않는 또 하나의 이유는 로컬 비즈니스들과 친밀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인 불법 택시는 일부 관광회사와 연결이 돼 있습니다. 만약 여행 패키지를 구입한 손님이 공항에 가거나 도착했을 때 관광회사 측은 불법 택시를 보내고 수수료를 받는 형식입니다.
팁을 받으라 그래요. 그러면 팁을 얼마씩 받을 거요 물으면은 1인당 10불씩을 팁을 받으라 그래요. 40불을 운임으로 지하고 10불을 도로 기사들이 회사 측에다가 개워냉기고 자기들은 운임이 없는 거예요.
한인택시 협회 측에 따르면 한인타운에서 운영되고 있는 불법 택시는 약 500에서 700여 대로 추산되고 있는 가운데 가면 갈수록 점점 체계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일은 불법 택시 기획 두 번째 시간으로 불법 택시가 타운에서 불법적인 행각을 벌이는 용도로 사용되는 부분을 보도해드립니다. LA팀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